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.
여러분, 너무 저만 얘기하는 것 같아서.
그런 것 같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한 지 5년차 뮤지컬 배우 한민희입니다.
10년차 배우 임하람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한 작품이 만들어지기까지는요, 연습 기간이 보통 한 달 반에서 2달 정도 돼요. 노래, 춤, 혹은 춤, 연기, 노래, 연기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한 4-5시간 정도로 일주일을 그렇게 보내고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조금 적응됐다 한 2주, 3주 돌아가다 보면은 드라마 처음부터 끝까지 안 끊고 NG 없이 풀로 쭉 이어서 가는 리허설을 해요. 그거를 이제 run-through라고 하는데, 그렇게 run-through를 많이 해서 마치고 나서 극장에 들어가면 배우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조명, 그 다음에 무대 장치들을 같이 종합해서 연습을 하는 그거를 테크 리허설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테크 리허설을 끝나고 의상과 분장을 해서 하는 드레스 리허설, 그 다음에 이제 총 리허설을 하고 본 공연에 올리게 되죠.
일단 좀 활동적인 직업이기 때문에 몸이 좀 힘들긴 해요. 아침에 허리도 많이 쑤시고 <laughs> 뒷목도 좀 쑤시고 목도 아프고 몸이 힘든 것도 있고, 제일 힘든 건 고정 수입이 없다는 거. 저희는 공연이 매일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오디션에 갑자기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계속 이어지는 고정 수입이 없기 때문에 그런 계획을 세울 수가 없다는 점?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커튼콜 할 때 그때가 제일 가슴 벅차고 감동스러운 순간인 것 같아요. 배우하면서 이런저런 알바도 많이 해봤지만 많은 일을 하면서 사실 박수 받는 직업이 잘 없잖아요. 물론 잘해야겠지만 내가 어떤 잘하건 못하건 마지막 순간에 그렇게 박수를 받는 그 순간이 참 관객들에게 감사하고 또 오늘의 나를 반성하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매일 그런 커튼콜의 순간이 제일 가슴 벅찬 순간인 것 같아요.
얼마 전에 기억 속에 빛나는 이라는 공연을 했어요. 근데 이 공연이 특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제가 직접 썼고 제가 직접 작곡도 했고 작사도 했고 극도 쓰고 연출도 하고 출연까지 하게 된 작품이었거든요.
하나하나 그 작은 소품까지도 다 신경 쓰면서 연기도 신경 쓰고 다른 사람들도 신경 써가면서 했던 그런 모든 과정들이 너무 소중하고 또 이 극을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이 너무 또 감사하고 너무 감격스러운 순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공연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사실 처음엔 큰 기대는 안 했어요. 그래, 좋다. 참 이벤트가 될 수 있겠다. 정말 우리 추억이 되겠지라는 생각에 뭐가 되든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했었었는데 공연이 꽤 괜찮았거든요. <laughs> 네, 어쨌든 보셨던 분들도 굉장히 좋다고 하셨고 또 저도 뮤지컬 그래도 10년 했음에도 꽤 괜찮은 작품이 나왔구나. 그래서 빨리 다음 작품 또 해봐라. <laughs> 네, 이렇게 자극과 독려하고 있는 중입니다. 아무래도 화려함? 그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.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것도 아니고 춤만 추는 것도 아니고 거기 연기까지 같이 들어가니까 아무튼 종합예술로서 그런 화려함이 제일 큰 뮤지컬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공연으로 따뜻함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. 되어 있었으면 좋겠고
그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. 밑보배라고. 근데 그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 믿음이란 게 되게 쌓이기는 어렵지만 무너지는 거는 또 쉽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보는 배우가 하고 싶네요. <laughs> 그리고 10년 후에도 계속 작품을 쉬지 않고 할 수 있는 배우. 굉장히 든든해요. 이 분야의 일을 많이 알고 있으니까 이해하고 또 품어주고 계셔서 <laughs> 저는 굉장히 든든한 것 같아요.
되게 나눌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좋아요. 공감도 많이 할 수 있고 대화도 잘 통하고 또 사실 이번에 극을 썼던 것처럼 제가 써서 우리가 올라가고 싶은데 제 남편이 뮤지컬 배우가 아니었다면 이 모든 게 불가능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서로 목표 지점이 비슷하다. 그래서 같이 달려갈 수 있다. 그런 부분이 너무 좋아요. 하람 씨, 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뭔데요? 잘 봐요.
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.
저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. 항상 저의 자리를 찾아 헤맸었죠. 즐거운 파티에 갈 때나 작은 모임에서.
하지만
하지만 이젠 달라. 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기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도 요즘부부입니다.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뮤지컬 배우 부부고요. 이렇게 알콩달콩 귀엽고 재밌게 살고 있는 부부의 모습을 유튜브로 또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고 있어요. 많이 많이 들으러 와주세요.